집중호우로 우리 지역의 주요 댐들도 수문을 열고 수위를 조절하고 있습니다. 홍수 수위까지는 아직 여유가 있다고 하지만 앞으로도 비가 더 올 것으로 예상돼서 안심하긴 이른데요. 계속해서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김종혁 기자, 지금 대청댐에 나가 있죠?
네, 저는 지금 대전 대청댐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 대청댐에는 하루 종일 이렇게 거센 장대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제 뒤로 보시는 것처럼 강물이 많이 불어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국수자원공사는 오후 일곱 시부터 초당 이천오백 미터 이내에 수문 방류를 실시한다는 재난 문자를 안내했습니다. 어, 집중호우로 수위가 높아지면서 방류 작업을 진행한다는 것인데요. 대청댐은 지난 십 일 낮 열두 시부터 초당 칠백 톤, 십일 일 정오부터는 초당 천 톤, 십삼 일 오후 두 시부터는 천삼백 톤으로 각각 늘려 방류해왔습니다. 오늘 오후 세 시 삼십 분 기준 대청댐 수위는 칠십 점 오 미터를 기록하며 제한 수위를 육 미터 남겨둔 상황입니다. 많은 폭우가 내린 보령 서천 지역을 관리하고 있는 보령댐도 방류를 시작했습니다. 보령댐은 수문 한 개를 개방하고 초당 이백이십팔 톤을 흘려보내고 있습니다. 다목적댐인 보령댐의 홍수기 제한 수위는 칠십사 미터로 수위는 칠십일 점 팔 미터, 저수율 육십일 점 팔 퍼센트이며 유입량은 초당 육백구 점 사 톤입니다. 한국수자원공사는 집중호우에 대비해 실시간 강수 현황과 댐 하류 상황 등을 모니터링하는 한편 댐의 수문을 개방하는 등 홍수 조절에 나서고 있습니다. 한국수자원공사는 수문 개방으로 인한 하천 수위 상승을 하-, 상승으로 하천 주변 저지대 지역 주민들에게 대피를 당부해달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대청댐 인근에서 CMB 뉴스 김종혁입니다.